모모야! 타코! 재민아!
얘들아, 지금 보고 있지? 살려주세요. 신고 좀 해줘. 여기 주소가.
야, 뒤에 보이지? 마지막 영상 나온대. 오늘 찾아서 주작 밝힙니다.
뭐야, 뭐 하는 건데?
열화상 감지기? 산 사람은 붉게, 귀신은 파랗게. 잠깐만, 이거 봉인 부적인데?
소리, 폭주, 납치, 감금.
근데 머리 안 아파? 아, 갑자기 두통 시게 오는데.
뭐야, 뭐야, 뭐야! 아, 솔직히 말해, 지금 사주면 되는 게 아니야!
어디가? 같이 가! 야, 어딨어?